배우 박지현 측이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십 일 박지현 소속사 나무액터스 관계자는 iMBC 연예에 박지현의 열애설과 관련 사진에 직접 계정을 태그한 지인들과의 여행일 뿐이다. 무리 중 남성은 피티 선생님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앞서 박지현은 지난 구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인들과의 여행 사진을 여러 장 공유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박지현은 한껏 수영을 하거나 소파에 누워 휴식을 즐기는 등 여유를 만끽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가운데 창문에 비친 남성 실루엣이 일부 누리꾼들의 오해를 불렀습니다. 해당 실루엣이 박지현이 남자친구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졌으나 소속사가 즉각 부인하며 해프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박지현은 최근 공개된 넷플릭스 은중과 상연에 김고은과 함께 출연했습니다.
가장 미워했지만 가장 사랑했던 사람에게 하는 마지막 부탁이 무엇, 무엇이었는지 너무 궁금해요. 박지현 씨.
상연이는 이제 어, 죽음을 문 앞에 두고 조력 사망을 위해 은중이에게 함께 동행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김고은 씨, 연기하실 때 어떤 부분에 중점을 뒀나요? 현재에 이르러서. 왜냐면 십 대부터 시작돼서 지금 이십 대를 거쳐 삼십 대, 그 둘의 관계는 계속 유기적으로 바뀌고 있고 더욱더 깊어지고 더 증폭돼요. 그리고 사십 대에 이르러서 어, 어떠한 예, 친구에게 부탁을 받았을 때 과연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되게 깊었을 것 같거든요. 음.
<laughs> 아니 근데 이게 <laughs> 모르겠어요. 제 눈물 버튼인 것 같은데 어떻게 내가 보내줄 수, 보내줄 수 있을까?
이 둘의 관계가 그냥 단순한 관계가 아니어서.
네, 잘, 네, 잘 보내주고 싶다. 그리고 뭐 그런, 아이고 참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십 대 지현 씨를 연기할 때, 상연을 연기할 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죽음에 동행해달라고 하는 부탁이 굉장히 이기적이고 뻔뻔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상연의 입장에서 그거를 바라봤을 때 어, 어떻게 보면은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용서받고 싶은 사람이 은중이었고 또 상연에게 남은 사람이 없어요. 또 삶과 죽음이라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연기적으로. 그리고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뭐 도서나 뭐 다큐멘터리 같은 거를 보면서 공부를 많이 했었고 간접적인 경험들을 통해서 그 바탕으로 최대한 몰입해서 연기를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요.
네, 진짜 실제로 상연이가 지연이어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감정을 사실 뭐 느낄 때마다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수도 없이 많이 느꼈던 것 같고, 음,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남아있는 사람, 그리고 동행을 해줄 때 어떤 마음인지, 그 동행을 결정했을 때, 그리고 동, 어, 그 이후의 상황에 남아있는 나를 많이 생각했던 것 같고, 은중이에게도 기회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어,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보내줄 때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 기회를 내가 가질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가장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두 분이 서로 이제 배우로서 서로를 보실 때 또 그런 감정이 좀 있지 않았을까. 좀 서로를 선망하고 너무 또 나보다 잘하는 것들 다른 부분이 있어서 좀 어떨 때는 원망스럽기도 한 그런 순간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서 배우로서 서로를 봤던 그런 감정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사실 고은 언니를 보면서 원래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존경했던 선배였기도 했고 질투라기보다 많이 부러웠어요. 음, 질투랑 부러움의 감정은 정말 다르면서 비슷한 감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걸 인정하고 부럽다고 인정을 하고 저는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제가 많이 따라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거기서 이제 따라하고 배우다 보면 저도 언젠가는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많이 배우고 또 언니가 많이 저를 이끌어줬고 또 너무 존경합니다. 너무 존경합니다. <laughs> 그냥
아.
몇 살 차이도 안 나는데 자꾸 존경 존경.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고맙고 어, 이렇게 사랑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정말 고마웠어요.
에.
그런 것도. 근데 뭐 아까 좋은 얘기는 뭐 많이 했지만 원망? 원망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좀 피곤하거나 이렇게 그러면 잘 부어요.
어.
<laughs> 근데 지연이는 안 부어요.
어머나.
네, 그게 좀 같이 했는데 안 붓고 나만 붓고 그래서 <laughs> 저는 막 전신이랑 이번 신이 막 얼굴이 튀어버려요.
촬영은 같이 했는데. 어. <laughs> 피로도에 따라서.
그래서 그거 좀, 네, 원망스러웠습니다.
응. 음.